벌써 12번이나 청스 가족들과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좀 아쉽습니다. 청취자분들의 어떤 연령대에 맞춰서 주제를 많이 구성해보고 또 쉽게 풀어나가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잘 전달이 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장민수의 더 교양 있는 법률 상식 12번째 시간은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크라우드 펀딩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개인 개인에게서 회사가 자금을 투자받는 그런 것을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100억을 회사가 모으기 위해서 자금을 조달해야 된다고 치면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받는 게 아니라 개인 개인 투자자들로부터 이렇게 투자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투자를 받은 기업은 또 수익이 발생하면 그 부분을 또 투자한 개인 투자자들과 쉐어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상호 간의 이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크라우드 펀딩 법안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건가요?
2015년 7월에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이 크라우드 펀딩 조항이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개의 기업의 경우에는 연간 7억 원까지 이 크라우드 펀딩으로 자금을 모집할 수 있고, 개인의 경우에는 한 개 기업이 200만 원, 연간 500만 원까지 이렇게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의 경우에는 연간 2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이제 전문 투자자 내지는 이제 법에서는 적격 투자자라고 하는데 제한 없이 투자할 수 있도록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라우드 펀딩에 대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발행인의 해당 주식 처분권이 1년으로 제한이 됩니다. 주식을 1년 동안 팔 수 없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크라우드 펀딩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기부 형식, 보상 교부 형식, 대출 형식, 그리고 지분 투자 형식 모두 4가지가 있습니다. 기부 형식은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개인들로부터 조달은 받지만 투자자에 대한 대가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형식을 말합니다. 두 번째 보상교부 형식은 투자 전에 투자자와 기업 간에 미리 보상 시스템을 마련해 놓는 형식으로서 보상을 돈으로 받을 것인지 지분으로 받을 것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출 형식은 기업이나 개인에게 소액 대출을 해주고 투자자에게 이자를 지급받는 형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분 투자 형식은 투자한 금액에 따라서 수익이 발생하였을 때 투자한 지분만큼을 돈으로 주는 형식입니다. 수요자 측에서는 부담이 없지만 투자자에게는 투자한 만큼의 금액을 다시 돌려받아야 하기 때문에 투자한 기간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도 있지만 또 손해가 날 수 있는 리스크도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소익이긴 하지만 투자를 하기 전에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할지 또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할지 잘 생각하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청춘 스케치 가족 여러분, 마지막 시간까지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청춘이 언제나 봄날이듯이 저의 청춘도 언제나 봄날이길 원합니다. 여러분, 봄날이 오려면 겨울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청춘이 겨울이라고 생각되시더라도 봄날이 올 것을 기대하고 또 열심히 또 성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그 봄날이 오기 위해서 또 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더 교양 있는 남자의 장민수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